자, 안녕하세요. 써니입니다. 지금 내만갈치 출조 나와서 한 이틀 만에 라이브로 인사드립니다. 비가 많이 오고 바람이 많이 불어서 하루는 쉬었고, 하루는 또 여러가지 손님들의 그런 초상권 문제로 인해서 하루 쉬었습니다. 자, 오늘은 지금 출조 나와서 포인트를 4번 정도 옮겼습니다. 4번 정도 포인트 옮기고 나서 지금 낚시를 진행하고 있어서 라이브 방송이 9시에 못 맞추고 좀 늦었습니다. 전체적으로 고기는 피딩까지는 아니어도 그냥 다박다박 잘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낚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충성. 자, 전체적으로 조황은 한 2시간 동안 안 나왔다가 나와서 조금 이제 시작한 그런 느낌으로 지금 낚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청룡이.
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나영 사장님. 자, 쿨러 바닥에 지금 이렇게 몇 마리씩 다 들어있는 상황이고요. 주로 채비는 테냐 30g 전으로 사용하고 있고, 수심은 26m 정도 되는 수심에서 지금 낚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수온은 많이 떨어졌습니다. 22.6도 정도 되는 그런 상황이고, 아, 지혜씨 반가워요. 라이브 기다리고 있었다고요? 예.
예.
자, 여기 아저씨 잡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고 있죠. 로드가 밑으로 쏟아지네요. 와.
아, 또 친다.
아, 역시 방송답게 리액션이 아주 좋아요. 자, 잡고 있습니다. 저기 앞에도 한 마리 올라오네요. 감사합니다, 오 사장님. 항상 응원해 주셔서 힘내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지그 헤드 캐스팅. 오늘 유일하게 두 분께서 지그 헤드 캐스팅으로 낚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한 마리 나왔습니다. 사모님. 자, 테냐 꽁치미끼. 자, 손 한번, 손맛이 어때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놀러 오세요 해야지. 놀러 오세요.
놀러 오세요.
예, 놀러 오세요. 자, 이런 분위기로 지금 즐기고 있습니다. 자, 우리 다른 분 쿨러 한번 볼까요? 아, 자, 사이즈가 크지 않고, 자, 사이즈, 자, 이 정도, 이제 이런 사이즈 올라오고 있습니다. 바람 잘 불고 있습니다. 북서풍이 잘 내립니다. 자, 나이스 이상은 선생님. 자, 돼지고기 미끼 테냐에 이렇게 또 한 마리 받으셨습니다.
몇 마리 잡았어요? 자, 여기도 바닥 깔고 충분히 이렇게 마리수로 지금 손맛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자, 사장님 왜 이거밖에 없어? <laughs> 자, 여기 남편분 잡았어요? 아, 또 잡았어? 아, 허허. 줄을 좀 풀어주고 이제 여기도 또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 빈도수는 배에서 끊이지 않고 두세 마리씩은 계속 나오는 분위기입니다. 바람이 불어도 바람이 그렇게 차갑지 않고 뜨뜨미지근하면서 이렇게 입질하고 있습니다. 자, 저기 옆에 손백기 사장님 히트. 자, 으이차 사이즈 좋습니다. 한번 보여주세요. 오규식 사장님 보고 있는데. 오 사장님 보세요. <laughs> 자, 반갑습니다. 자, 저 뒤에 어르신도 한 마리 올라오고 있네요. 자, 텐빈 뒤에, 저 뒤에 가서 한번 물어봐야겠어요. 자, 아버님 한번 보여주세요. 우리 회원들 지금 생방송 중입니다. 자, 텐빈 채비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우리 또 아버님 한 마리. 자, <laughs> 자, 열심히 신중하게 감고 계십니다. 자, 들어올리세요. 자, 사이즈 3지급 텐빈. 자, 뭐, 자, 쿨러를 안 가져오셔가지고 봉다리에 지금 이렇게 담고 있어요. 자, 날씨가 다행히 안 뜨겁게 망정이지 뜨거웠으면 이거 다 벌써 냄새가 났습니다. 여러분 보이시는가요? 봉다리에 벌써 한 30마리 정도 <laughs> 담아 놓으셨습니다. 쿨러를 좀 가져오셔야 되는데 쿨러를 안 가져왔어요. 그러니까 테냐 미끼 이렇게 준비해서 꽁치 미끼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담양 아버님 나이스 한번 보여줘. 자, 어떻게 손맛 잘 나온 것 같아요?
이제 진짜 제대로 왔구만.
아, 이제 제대로 왔어. 에, 열심히 하겠습니다. 선장이 부족해서 죄송해요. <laughs> 자, 사장님 우리 한번 보여주세요. 우리 회원님들 지금 보고 계십니다. 자, 아, 꼬였는데 고기부터 빼세요. 이빨에 합사가 들어가면 안 되지. 입에 합사 들어가면 저거 쓸려서 이제 저 합사 조금 더 큰 고기 물면 터진다 이거 이제.
야야야,
이빨에 타면 안 되지 합사를. 아, 아시신 거예요? <laughs> 큰일이네. 어쩔 수 없다. 에, 잘 풀어보세요. 자, 여기 쿨러의 바닥에 이렇게 깔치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조황이 이제 저희가 9시 넘어서 포인트 이동을 했는데 거기서 때부터 잘 나옵니다.
자, 미끼 바꾸는 거예요? 미끼 바꿨네요.
바꾸고 있습니다.
예.
오늘은 농협에서 제일 싼 고기.
제일로 싼 고기.
항상 제일 싼 고기. 저번엔 아롱.
자, 오늘 자부왕 청룡 미끼는 여기 뭐라고 써있어요? 항정살. <laughs> 지난번에는 뭐였어요?
아롱사태.
지난번에는 아롱사태, 오늘은 항정살 갖고 와서 낚시하고 있네요. 자, 우리 한 바퀴 돌고 오니까 손 사장님 또 히트. 자, 스피닝의 강자. 자, 테냐를 스피닝으로 하는데, 와, 기가 막힙니다, 휨새가. 자, 잡고 있습니다. 자, 나이스.
잘 나온다. 많이 잡으셨어요, 지금.
예. 아, 씨알은 맨날 똑같아요. 뭐 커봤자 뭐 3지반, 그 정도입니다. 씨알이 뭐 커졌냐 작아졌냐. 내만칼치에서 뭐 이 정도면 저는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내만칼치에서 4지 5지는 자, 뻥이죠. 거짓말이죠. 자, 내만칼치 항상 사이즈가 그 정도 됩니다. 자, 감사합니다. 자, 3지 나옵니다. 자, 여기도 히트. 아, 빠졌어요. 자, 옆에 앞에 우리 젊은 부부 사모님이 훨씬 더 낚시를 잘해요. 저 위험한 트랩으로 손으로 저러다가 애가 탑니다. 빨리 빼세요, 빨리. 아, 나 손 다칠까봐. 저 예쁜 손 다치면 어떡해. 신랑이 좀 빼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강하게 키워야 돼. 아, 강하게 키워야 된대요, 와이프들을. 큰일입니다. 집에 가서 어찔라고 저럴까. 자, 얼마나 잡았는가 볼까요? 자, 쿨러. 자, 한 20, 30마리 들어있습니다. 자, 여기도 그 사이에 히트. 자, white worm jig head에 jig head 한 20g 정도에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갈수록 깔치 기복이 심해져요. 그 왜 그러냐면 이제 수온이 떨어지다 보니까 나올 때는 왕창 나오고 또 입질이 예민할 때는 예민하게 나오고 그럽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오실 때도 어느 정도 마음에 이게 많이 잡을 수도 있지만은 그래도 조금 조항에서 너무 기대를 하고 오시면은 마음이 다칠 수도 있으니까 조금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오시면 좋겠어요. 자, 깔치는 아직 안 빠지고 잘 있습니다. 자, 여기 사장님도 히트. 자, 우리 사장님도 히트. 자, 저기 날라옵니다, 깔치. 자, 여기도 잘 나오네요. 싹, 싹. 자, 나이스, 나이스. 자, 예, 다음 주에 한번 조승일 사장님 놀러 오십시오.
자, 여기 앞에 사장님 또 히트. 어디 갔어 고기? 야, 청룡 히트.
갈치왕 그렇지?
야, 계속 잘라.
기능이다.
피딩이다. 피딩 아니라고 그랬는데. 자, 나이스 나이스. 좋습니다. 자, 계속 끊이지 않고 입질합니다. 자, 우리 사장님 빠졌어요. 끝까지 감아보세요. 깔치가 물고 올라올 수도 있어. 진짜 빠졌어요. 자, 저 뒤에도 계속 올라옵니다. 자, 여기 사장님 다 올라와서 빠졌어요. 중간에 멈추면 안 돼. 끝까지 감아야 되는데 중간에 멈춰서 깔치 털렸어요. 깔치가 더 빨리 올라옵니다. 그러니까 릴링을 빨리 해주고 챔질한 후에 멈추지 말고 감으셔야 됩니다. 자, 앞에도 계속 나옵니다.
패턴 한번 바꿔.
자, 저 뒤에 우리 아버님도 잡고 있네요. 자, 나이스. 자, 옆에 청룡. 저기 앞에 사장님. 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카메라에 뭐가 문제가 생긴 것 같아요. 아, 물이 튀었어요. 깔치 올라와서, 많이 올라와서 물이 튀었어요. 자, 옆에 사장님 또 감고 있습니다. 아이고, 자, 더블 히트 3명 동시 히트. 자, 나이스 나이스. 어이구, 빠졌다. 자, 이 사장님. 자, 채비에 가벼운 20g 채비에 뽕돌 하나 끼워서 이렇게 운영하고 계십니다. 좋은 방법이죠. 테냐가 가벼운 걸로 이용하시다가 바람이 날리면 저렇게 뽕돌 하나 끼워서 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 청룡 히트. 자, 본인 라이브 <laughs> 아끼고 오늘. <laughs> 자, 나이스. 사이즈 삼지급. 사이즈 좋다. 자, 삼지급.
굵은 것만 다 골라 잡아요, 오늘은.
자, 골라 잡아요. 실력. 가브리살이잖아.
비싼 거.
비싼 고기 쓰니까 깔치 씨알도. 아, 이빨 무섭습니다. 자, 앞에. 자, 고기부터 넣으세요, 사장님. 자, 고기가 대롱대롱 달렸는데 한번 사이즈 볼까요? 딱 삼지, 배꼽에 삼지. 자, 삼지급 사이즈 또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 사장님 히트. 오늘은 뭐 특별히 설명드릴 것도 없고 손님들이 워낙 낚시를 잘 운영하고 있어 가지고 전체적으로 잘 잡고 있습니다. 선장이 오늘 3시간이나 버렸어요. 포인트를 3번이나 4번이나 옮겨 가지고 지금 이 자리를 찾았습니다. 자, 여기 사장님 또 히트.
자, 지금 12분 라이브 한동안 아마 제가 히트라고 말하면서 보여준 고기만 해도 한 30마리는 넘는 것 같아요. 예, 전체적으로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청룡 빠졌어요. 챔질 하다 빠졌어요. 자, 저기 뒤에 사장님. 갈치가 바닥에서 난리를 치고 다닙니다, 지금. 자, 옆에 뒤에 사장님하고 걸렸는데, 몬텐민 채비가 통째로 올라와 버려. 누구 거예요?
뒤쪽.
뒤쪽에 빨리 풀어줘요. 자, 쿨러에 이렇게 잡아 놓으셨습니다. 미끼는 돼지고기 미끼 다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전반적으로 돼지고기 미끼를 많이 사용하고 있네요. 자, 손님들이 가장 궁금한 게 채비, 미끼, 그 다음에 수심층, 미끼를 어떻게 묶었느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 선생님도 잡으셨고요. 저기 앞에 젊은 우리 젊은 누나 너무 잘 잡는다. 아, 저하고 연배가 비슷하시죠? 예? 비슷해?
27이에요, 27.
아, 27이요? 아, 비슷하네. 내가 45이니까. 비슷한 거야. 그 정도면은 뭐. 자, 저기 중간에 또 사장님. 자, 물갈이 하고 있습니다. 자, 기다리세요. 반대쪽에서 풀고 있어. 조금만 기다려요. 예, 채비가 양 옆으로 꼬였어요. 물이, 바람하고 물하고 방향이 틀리다 보니까 채비들이 조금 나르기도 합니다. 예, 앞에 사장님 지그 헤드. 자, 히트. 자, 여기도 히트. 드랙 소리가 끊이지 않습니다. 계속 나옵니다, 거기. 자, 아, 청룡 또 히트. 자, 옆에 손백기 사장님, 감독님 히트. 자, 오늘 게 탔어요. 자, 거의 피딩이죠. 자, 히트. 자, 여기 더블 히트. 자, 오늘은 히트 장면만 계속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자, 오 사장님 분위기가 엊그제하고 틀리죠. 저 옆에 사장님 또 히트 감고 있습니다. 로드를 일자로 피고 있죠. 로드를 조금 세워서 감으면 좋을 건데 로드가 일자로 펴지면 털릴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여러분도 낚시할 때 주의하십시오. 자, 여기 또 히트 또 올라오죠. 자, 그 옆에 사장님 히트. 자, 오늘 제가 히트 소리만 한 100번 할 것 같아요. 자, 사이즈 좋아요. 손 조심하시고 쿨러를 사장님 이쪽으로 빼세요. 거기 쿨러를 거기 놔두지 말고 앉아서 하는 거 아니니까 쿨러를 옆으로 빼놓고 하세요. 그 좁은 공간에 불편하시니까. 예.
자, 여기 손 사장님 또 히트. 자, 아, 금요일 재도전.
아, 팔 아파, 팔 아파.
자, 오규 사장님, 손 사장님 팔이 아파서 더 이상 못 잡겠대요. 빨리 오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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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한번 보여주세요. 금요일날 재도전 끝났는데. 자, 나이스.
팔 아파 죽겠네, 팔 아파 죽겠어.
팔 아파 죽겠답니다. 팔 아파 죽겠대요. 자, 앞에 상기 히트. 자, 옆에 사장님도 히트. 자, 보여주세요. 자, 여기도 사장님 한번 보여주세요. 자, 아, 입질 패턴이 어때요?
이제 됐다 그냥 물어요.
아, 그냥 문대요. 자,
괜히 보여줬어.
<laughs> 쓰레기통에 들어갔어.
아, 쓰레기통에 들어갔어.
쓰레기통에 깔치 들어갔어. 빨리 빼요.
아,
빨리 빼요. 자, 여기 사장님도 히트.
달지근하다, 쓰레기.
<laughs> 깔치가 그냥 날라다니고 그냥 뭐. 예. 자, 입질 패턴에 대해서 설명 조금만 해주세요, 오늘.
오늘 수심층만 맞추면은 딱 지금 바로바로 입질 오고 있고 끝보기 해가지고 퍽퍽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예. 아, 그래요.
여기 떴네.
떴어요? 어디? 반말. 아, 떴다 들어갔어요. 예, 집어가 될 대로 된 것 같습니다. 지금, 예, 히트. 나이스, 나이스.
아, 잘다 뭔가.
아이고, 잘다, 잘다. 자, 여기 히트. 자, 이 사장님 히트. 자, 옆에 사장님도 히트. 무지막지하게 나옵니다, 오늘. 자, 나이스, 나이스.
아,
자, 저기 사장님도 히트. 자, 다시 조항이 살아납니다. 자, 주중에 예약 여유 있습니다. 우리 사장님들 고민하지 말고 예약하세요. 자, 집에서 놀면 뭐합니까? 와서 반찬 잡아가야지. 자, 저 뒤에 사장님 히트. 자, 상기 또 히트. 자, 오 사장님 배 아파 죽어볼라 그래 지금. <laughs> 자, 여기 사장님 올리다가 빠졌어요. 자, 저기 앞에 사모님 또 히트. 자, 잘 잡아요 우리 젊은 사모님. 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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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방법이 뭐예요? 방법.
그냥 넣으면 나와요.
아, 그냥 넣으면 나와요. 가장 무서운 말입니다. 그냥 넣으면 나와요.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그냥 넣기만 하면 나와요.
<laughs> 네.
예, 넣기. 자, 찍혀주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낚시하세요. 자, 그냥 넣으면 나온대. 그냥 넣으면. 자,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쉬운 깔치가 안 물 때는 더럽게 안 물죠. <laughs> 왜 안 물까?
아, 청룡이 안 볼란다. 청룡이 비치지 말아요. 청룡이 안 보고 싶대요. <laughs> 약 올라서 청룡이 잡는 거 약 올라서 못 보겠대. 아, 청룡이 비추지 말래. 와, 이거 골치 아프게 됐어요. 우리 배 메인 간판인데. 자, 오사장님 맥주 한잔 하시고. 자, 아이스 이 우리.
나이스.
아이고, 씨.
자, 빨리 가봐요, 빨리.
아니, 없어요.
없어? <laughs> 자, 저기 사장님도 히트. 자, 여기 사장님도 히트.
트!
자, 청룡이 히트. 자, 청룡이 안 볼란다. <laughs> 자, 오규식 사장님 사랑한답니다. 청룡이 사랑합니다, 형님.
사랑합니다.
자, 여기 있어요, 청룡이. <laughs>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손맛을 즐기고 있습니다. 라이브 방송 중이고요. 지금 써니호는 지금 배에서 깔치가 피딩입니다. 자, 똑바로 드세요. 자, 우리 자부왕 청룡 쿨러가 벌써 다 찼어요. 자, <laughs> 자, 자부왕 청룡 쿨러가 다 찼어요. 오규식 사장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 이렇게 오늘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고기도 잘 나오고 상황이 이렇습니다. 자, 이 정도에서 20분 지금 방송했는데 히트 장면 최소한 한 50마리는 보여드린 것 같아요. 자, 이 정도에서 짧게 라이브 방송을 마치고, 자, 여러분들이 또 찾아왔을 때 좋은 포인트로 열심히 해서 안내해 드릴 걸 약속드리면서 오늘 여기서 방송 마무리 하겠습니다. 계속 고기는 감고 있습니다. 계속 잘 나오고 있고요. 자, 여러분 여기 이쯤에서 방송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편안한 밤 되십시오. 써니였습니다.